안녕하세요. 풍경 그리고 꽃길입니다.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영상은 삼척시 도계읍 도계리에 있는 수령 천년을 자랑하는 느티나무를 만나보겠습니다. 1962년 천연기념물 제33호로 지정된 이 느티나무는 살아있는 천연기념물 느티나무 중 최초로 등재된 나무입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느티나무를 만나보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나무는 나무의 높이는 22m, 흉고둘레는 10.7m 정도 되는 아주 커다란 나무입니다. 천년의 나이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이 느티나무는 보시다시피 속을 다 비우고 있습니다. 다 비어진 속에서 새로운 줄기가 나와 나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고 있습니다. 생명의 경이로움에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를 서낭당나무로 섬기며 행복과 평안, 번영을 기원해왔으며 옛날에 많은 선비들이 이곳에 피난한 적이 있어서 지금도 입학때가 되면 합격을 빌며 치성을 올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. 전하는 말에 의하면 이 나무가 학교 운동장에 자리하고 있어서 다른 나무로 서낭당나무를 바꾸려고 하자 이 나무의 노여움을 사서 천둥과 번개가 쳤다는 전설이 전해오고 있습니다. 삼척 도계리 느티나무는 크고 오래된 나무로서 생물학적 보존 가치가 클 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나무에 영혼을 부여하여 신성시해온 문화적 자료로서의 가치도 높아 천연기념물로 지정보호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삼척 도계리에 있는 긴잎 느티나무를 만나봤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